저기 거기가
먹고 자자자자자자.
도착가지고 왔을 때 움직이면 돼.
나중에 나중에.
거기가 도봉구인가 그럴 거야.
먹어도 돼요 이제?
맛있게 드세요. 예.
돌곶이역에 120개
다 잘 먹겠습니다.
잘
파이.
근데 내 밥그릇은 되게 작아 보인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걔는 저번에 전시회도 했어요.
아, 언제 한번 같이 가서 한번 식사 한번 하지 뭐 가세요.
예.
어딘데 가.
거기요? 거기 살고 있는데.
근데 그거 뭐 또 신기하게
감사합니다.
나 12일 날 못 오는데.
덮밥인데 이거 뭐야?
4월 12일 날 말고 가야 돼.
안 먹어. 이거만 먹어.
소고기 덮밥이야?
어.
아니.
뭐야?
야, 밥 다 안 끓여서 먹어. 괜찮아.
아니 아니 이거 양도 엄청 많아요.
괜찮아, 그냥 먹어.
그러니까
이게 양이 콩나물이 많은 거야, 뭐야?
자, 저 앞접시를 하나 가올게.
저기 예, 앞접시.
잠깐만.
저기가 옛날 그
콩나물이 많네.
오른손으로 비비고
네, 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양손으로 비벼도 괜찮아.
그러지.
먹어봐. 아, 두 개 갖다 줄까? 앞접시?
아니 하나만 하나.
큰.
아니, 숟갈로 그냥 이쪽으로 먹어. 괜찮아, 나는.
아니 그거 아니 괜찮아요. 안 먹어도 돼. 이거 많아요.
아, 이거 먹어.
이것도 양 많아요.
원래 넘어온 게 아니고 그게 그게 지회장 여기서 계속 하려고 했어.
앞접시 하나 갖고 막
아니 거기 필요 없어요.
본부장으로
여기서 차 타고 가면 얼마나 걸려요, 거기까지요?
끝난 게 아니야. 그거는.
차로 가면 금방 가면 얼마 걸리지? 저기 내부 타면은 한 3, 40분이면 가잖아.
백만에 대한 혜택이 없잖아요.
네, 내부 타면 30분이면 가.
근데 그거를 나중에 지회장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게 중단이 된 거야, 지금.
30분. 그러면 다음 주 토요일 날 뭐 해가지고 한번 가서 뭐 저녁 거기서 먹으면 되겠구만. 거기서.
다 누나한테
아니면
중단이 돼가지고 오면은 그때 준다고 이제 그래 한 거야.
전화해야 되겠네. <laughs>
참석하면.
누나하고 누나 남친하고 동업하고.
그리고 끝난 거 아니라니까.
그때는 봉고차로 갖고 오셔야 되겠네.
네, 봉고차.
아니, 오늘 먼저가 안 좋았다니까.
응.
고기 먹어.
뭐 가서 또
고기 먹어.
드세요.
제대로 만들어가지고 거기는 거기에 조합적으로 보상을 또 해요.
밥을 다 안 했더니 안 했더니
그 홍보도 좀 해주고 이렇게 유튜브 올려주면 좋지.
네. 누나한테 전화했어.
예.
따로야.
그리고 친구가 또 120개 파이 그거 해가지고 파이.
야, 행복해.
음,
이 밥을 남겼잖아 내가.
거기는 여기 돌곶이역 석계에 있는.
양은 조금인데?
음.
내줬다고?
고기가 비싸잖아.
재밌지 뭐 가서 뭐 먹고 뭐 사진도 찍고 그러면 좋지 뭐.
응?
아니, 아니 됐어요 이거.
고기 한 개 더 먹어 빨리. 아, 고기 먹어.
언니 집을 건데 안 맞았어.
누나는 회원 가입만 하고 물 안 시켜. 아, 미치겠어.
네가 이거를 언제부터 궁금했는데 안 물어봤다고. 그리고 나중에 얘기 들어본 거를 떠낸 거야. 떠내서 케밥갱으로 준 거야.
이건 뭐야?
저거 찍고
잘 먹겠습니다.
떡볶이에 떡볶이야.
떡볶이.
그 동네 거야 그냥? 공용?
예, 공용.
공용이 공용 그게 시켰다니까요.
공룡인데
응.
치즈하고 프랑크 소세지가 들어가서
한번 시켜본 거예요?
맛있어. 응? 참석? 난 참석 다 했지. 그냥 참석 안 한 거 같아?
음.
거기.
안 했어. 토요일마다 빠진 적이 없어.
안 났는데.
그렇게 했는데, 토요일마다 왔는데.
토요일마다 빠진 적 없어. 한 번
너 때도 꼭 왔는데.
어, 왔는데.
난 외부인 줄 알았지, 외부.
앱 안 열어봐.
나 근데 지금 내한테 안
지금 코인 돈으로 산 적 있어?
당연히 산 거지. 내가 살 때 3만 원
맞네.
돈 많이 샀어요.
맞네.
나 지금 코인 안 받아요. 이거 언제 돈 내고 샀어? 이거 갑자기 산 거예요.
여기 국물 있네.
안
국물 좀 줄까?
어?
줄까?
안 열리는
네, 갑자기 안
어?
아,
핸드폰.
난 금방 들어가 봤어.
난 아까부터
그게
아, 그래야 밥이 나오는 거야, 또?
얘가
응. 밥도 하나씩 나왔어요.
아유, 고등학교 이게 사이트가 들어가지니, 안 들어가지니.
근데
떡볶이가 두 가지야?
아니요?
빼줬어.
똑같은 거.
지금 일방적으로 대충
아, 이거하고 또 다른 떡볶이가 또 있나 봐요.
마라.
종류가 아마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아, 이거하고 마라 떡볶이인가?
음.
진짜 좀 찾아갖고.
아, 지난주에 우리 저한테 그런 거 올려줬잖아요. 배달, 배달. 그거 똑같이 또 올려줄래요? 배달, 배달. 네네네네네. 지난주에 올렸던 거랑 비슷해서.
나 아니,
동일하게.
아니 아니요.
왜냐면
네네네.
클럽에 우리 팀이 몇 명 오는지가 파악이 안 돼요.
그러면
이병옥은 왜 요즘에
어, 요즘 며칠 안 와.
거기 읽다 보면 그게 있어요.
토요일 날은 왔었어?
전화해본다는 게 내가 맨날 못 해본다.
전화번호.
며칠 안 와서 안 오고 있어.
제가 지난주에 보내드린 게 있어요.
어.
전화번호랑 다 있어요.
내가 그걸 전화해보고 전화해준다는 게 내가 지금 안 나오고 있다고. 또 너무 늦는가. 그럼 불안불안해.
이거는 쫄면은 그렇게 짜지가 않으니까.
길복창 금액이 두 개 적어 있어요.
음.
10만 원.
다효수 물을 안 올려놨네?
네네네, 똑같습니다.
그래. 물 없어?
보통 6시까지 다 해요.
물 좀 줘봐. 나도 물 좀 올려놔.
아, 물 한 컵 주라.
다음에는 치즈에.
나도 물 한 컵 얻어먹자. 아,
그게 무슨 물이에요?
바로
다이소 한번 보여주세요, 뭔가.
다효수입니다.
다효수.
그래, 생수.
다효수입니다.
요즘에 먹방에 이것만 나오던데?
음.
대단한 물이던데?
여기 다이소가 떴어요, 요즘에. 다이소가 대세다.
거기서 셀바이 워터에서 이거 29,000원 팔아요.
아니, 대리점을 하면 전체
어?
셀바이 워터 쿠팡에 올렸는데 2만 얼마에 올랐어, 걔네들이.
매출에서 준대잖아. 근데?
아, 28,000원?
그럴 줄 알았으면 난 지분코인 안 사고 이거 했지.
아니, 우리 거 말고.
사놓은 거나 잘
걔네들이 하는 거.
야, 이거 물은 내가 열심히 하지만
그죠? 올랐지? 2만 얼마 올랐지?
몰라.
이거 피치코인 사는 거 잘했어.
못 봤는데. 6만 원만 받.
아, 우리 거 말고.
다 보여지,
아,
다효수 말고 셀바이.
셀바이 워터.
셀바.
아, 자기는 똑같이 자되는 거지,
음.
그냥 최근 우리가 우리한테 줬을 때인가?
그거는.
그때도 비닐발이 미끄러지면서 맞았는데.
셀바이 워터에서 28,000원에 올려놨어, 걔네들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한테 뭐 우리가 먹은 거지.
28,000원 올려놨다.
응.
비닐발이 공이 미끄러져서 공이 정확히 맞냐?
그거 우리 게 아닌데.
그거는 상표가 다르잖아요.
그래 뽀록이야 그게.
셀바이 워터는 우리 게 아니라서.
비닐발이 미끄러졌는데 정확히 맞는 게.
일주일에도 4번 5번 갔어.
대신에 걔네는 수당을 풀어주는 게 없잖아요. 수당도 풀어주는 것도 없고 코인도 안 주고. 그죠? 그 차이죠.
매운 맛이 없어요?
왜요? 매워?
아니, 맛있는 게 아니고 너무 맛있어.
안 매운데?
양이 많네.
접수되었습니다.
그죠? 세화? 그때 세화 갔을 때 어디 갔어? 너? 세화에 어디 갔어?
제 떡볶이
그때 어디 갔어? 갔어?
의자가 배정되었습니다.
어? 아니 물어봐. 어디 어디 갔어?
이거는 국물 떡볶이네요.
여기는 좀 적다고 치즈가 다 없어지는데 치즈만 남아. 네.
저쪽은 치즈만 남았네요.
안 섞어서 그래.
치즈가 맛있는데?
그러네.
난 치즈 골라 먹는데.
콜딱해봐. 왜?
모짜렐라 치즈를 좋아하시나 보다.
너 부러우면 꼬였어요.
그러니까
좀 이따가.
우리 족발집 오늘 한잔하세요 얘기하지.
지금도 모든 안 열리는 사람 있고 열리는 사람 있던데.
지금 잘 열려요.
난 열려. 잘 열리는데?
어제
뭐가?
앞에 볼까요?
어제 내가 어제인가 안 열리는 사람 봤어.
아, 그래?
메뉴판에
못한게?
응.
난 한 번도 안 들어가 봤네.
그리고 뭐지?
비싸지.
그 세상에 내가 한 번도 안 보였잖아요. 근데 이제 보이게 해놨어.
여기
보이더라고. 다 보이고, 하고 쳐도 다 나와.
지난번에 엄마랑도 여기 갔었고 그 다음에 쉰인가 거기 벚꽃맛.
보이게.
다 그 정도 하자.
가방 전화부터 나오면 돼.
뭐? 아니 내가
한동안 안 나왔어요.
그래?
네.
그 우리들의 생각과 연결돼.
한동안 안 나왔어요.
와이파이가
그래서 전화하고 먼저 해달라 그래서 안 열리니까.
끊어야 돼.
나 몇 번만 보냈어. 근데 지금은 다 보여. 중정도 쳐도 나오고.
모두 열리나? 안 열리잖아.
뭐가 열려?
모두 열려? <clears throat> 누가 하나 그거?
그렇지.
아, 조금 진짜 힘들다.
그다음에
진짜 정신없으시겠어요.
많이 배우고
아, 완전 끄들지 마. 싸움
그러니까.
세화.
논쟁도 막 싸워.
누가 싸웠어?
뒤에서 그거 나이 드신 여자 드신 분이 허리 짚고 쪽지 그렇게 너무 너무 얇자가 없으시잖아.
<laughs> 너무 잘 지내.
아, 그건 망했어.
너무 융통성이 없으시니까.
쌍용
아유,
엽서하고 안 엽서니까 안 주는 거지.
내가 막 뭐라 그러고 이재민 실장 보고 말좀 해! 막 그러고 막.
그거는 어디서세요?
아, 어떻게 사람들이 기본이 안 돼 있을까?
이번에도 뜻이 없는 거죠.
예?
이번에 안 되니까.
야, 진짜 그런 거 보면,
음.
어?
그러면 이거는 저희들은 말아야지.
모임을 하는데 그런 데 와서 성질대로 하려고. 아이고, 진짜 그냥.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내가 못 나오라고 그러고.
못 나오게 했다고요?
응?
태호한테 해본 피피 뭐 해본 피피 안 했어?
며느리 학교 간다 했나?
맛있다. 떡볶이 맛있죠?
헤어빈 맛있었는데
요것이 밥이잖아.
지금 옛날에 완벽하게
밥이 메뉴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별도로 주문했다니까요.
설명하라
아니, 이것만 먹는 사람이.
떡볶이만, 그쵸?
그렇게 하죠.
애들은 이것만 먹어요.
볶음밥 저런 거 맛있어.
맞아.
아, 그것만 먹어도 배부르지 뭐.
계란 따로.
배부르죠?
4만 원, 4만 원 조건
우리 지난번에 뭐 먹었지? 이거 찍었나?
저는 저기 저는
지난번에 옛날 통닭 갔잖아.
아, 옛날
아, 여기서도 한번 찍은 여기서도 한번 찍은 적 있을걸요?
여기서 했는데
옛날 통닭 그거 얼마 올랐어.
그래, 맞아.
5,500원 아니에요?
응, 그렇죠.
6,000원.
아, 6,000원으로 올랐어요?
근데 그거 유튜브 올려봤어요? 옛날 통닭?
올랐죠.
봤잖아요.
봤잖아.
봤어요. 나도 봤어요.
봤어?
네.
틀어만 놓고 그냥 안 봐.
그렇지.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
아니 틀어놓고 댓글은 다 달아. 끝까지 안 해. 그냥 틀어놓고 다 됐구나 구독 났네.
아유, 그 누가 뭐 보고,
쫄면도 괜찮네요, 성심이.
누가 뭐 보고, 칠수가 없나?
밥 말아서 드세요, 밥 말아서.
그냥 올려.
아, 아니, 밥 말아서 먹으라고 이게 밥이 나온 거예요?
어, 밥 나온 거야.
그래.
아, 괜찮네.
아, 국물 쫄면 어떻게 생겼어?
맛있어요.
그냥 물냉면, 냉면 대신에 쫄 먹는 거예요.
어,
국물 좀 드셔보실래요?
아니야.
쫄면이 낫지.
물냉면하고 비슷한데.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야, 그 인천항 거기 갔더니,
응.
거기 내가 거기 한 개 찍었잖아.
네.
한 사람 한 5만 원 주고 줬어. 그 밥상이. 이런 접시가, 요만한 접시 있잖아.
아,
이런 접시 요만한 거.
안 열려.
요 접시가 60개, 60.
아, 아.
60개를 주더라니까.
분명히 안 받더라고.
60첩이라 그래가, 와.
원래 방송도 쌌다.
저기 가득 차는 거야.
그래갖고 얼마라고?
저기,
5만 원?
한 명 5만 원.
음,
그리고 이제 메인 회가 있고.
뭐 그래? 그랬어요.
메인 회가 있고.
진짜 싸다.
뭔데?
어딘데?
인천.
아니, 한 사람당 5만 원 꼴찌인다고.
아, 그때 그거 저기, 그 영상 올리신 거 아니에요?
넘어가. 자기도
그리고 이제 거의 4인 밥상에 19만 원인데.
그때 영상 올린 거.
이거 비번 지워.
소주가 너무
다 못 먹어.
두 방 5만 원 친다고 두 방. 두 방, 두 방.
아, 그거야.
네, 반반.
아, 감사합니다.
아, 서비스예요?
동영상 같이 들어간 거야.
야, 오늘은 서비스 주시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지난번에도
아, 영화 찍으니까 주는 거야?
김밥인가?
그거, 진짜 우리 거기 한번 갈까?
네, 다음에 한번 가요.
4명 한 상에 19만 원이거든.
괜찮다.
접시가 60개면은,
연안부두야?
음,
접시가 60개면 한 개에 뭐, 한 접시 뭐 어떤 건 해삼 다 주고, 뭐,
여기서도 안 열려.
진짜 싸다.
그럼 이렇게 잘못됐나 보다. 비번이 잘못된 거 아니야? 전혀. 나 1, 2, 1, 1 그대로 있어.
그럼 뭐 저 일요일 날 점심 때나 한번 만나서 가야겠다.
응.
점심 먹으러. 어?
월급이
일요일 날 다 쉬시잖아.
어디
근데 여기는 아예 커서가 안 돼. 아예 여기는 커서가 안 되고 여기는 커서가 되는데.
그죠?
우리 토요일 날 야외 한번 갈까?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맞아요. 한번 가요.
차는 제가 움직이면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 12명까지, 11명까지, 10명, 11명까지 탈 수 있어요. 한 차에.
아웃이야.
우리 서산 한번 가지, 서산에.
서산이요? 당일치기로 가면 되잖아요.
아니, 당일치기 갔다 와야지.
서산에, 어,
당일치기로 가야지.
아침에 좀 일찍 가서요.
단체가 갈 때는 당일치기 아니야.
벚꽃 폈을 때.
왜냐면 고기
그러니까
벚꽃도 펴고
어.
4월달, 5월달에 한번 갈까요?
아니 탄산고기
그 간척지도 구경하고, 거기 우리,
말 나온 김에 한번.
4월달 벚꽃놀이 할 때,
계란 안 났어?
음.
계란 가면 진짜 다 못 먹을 만큼 너무 싸더라.
벚꽃 피크 때, 우리 토요 집중대 행사를 야외로 한번 하자.
그래?
아, 맞아.
아빠도 엄마랑
축제를 갔다가.
응.
여기
축제날, 축제날.
안 열려.
가까운 데 또 그거 할 것 같으면요.
거기서 안 열려. 우리 아무것도 안 열려.
저기 우리 저 회룡포 쪽도 괜찮아요.
어디?
누가 거기
회룡포 마을, 우리 동네 시골에.
내가 해봐 안 되지.
안 하는데?
양평 두물머리 가는데.
난 그냥 뭐야.
어?
두물머리.
포천도 괜찮다.
예? 그러니까요. 뭐 2시간 반이면 떡치니까 그냥. 2시간 반이면 다
어딘데 그래, 2시간인 거야?
회룡포 마을.
해놓고 어디에 있는 거예요?
예천.
예천.
예천, 어이구, 더 걸리지, 2시간.
안 멀다니까.
2시간 더 걸려.
2시간 반이면 돼요.
거기에?
예천 불나서 다 탔어.
예천은 안 났거든.
안동.
예천은 안 나면 예천하고 문경은 안 났어.
지금 지리산도 지금 타고 있어.
지금 껐을 거야,
화해마을은 당연히 안 났다.
안 났어요?
거기까지 갈라다가 불 꺼버렸어.
오, 다행이네.
나 거기 제일 걱정했어.
그게 진짜 이상한 거야. 동시다발로 그게 난리가 없어, 불이.
그래, 동시다발 난리가 없어.
난리가 없다니까.
우리 팀에 한 사람은
윤석열이가 불이 없대잖아.
우리 그쪽에 불 날까봐 우리 지수원에
윤석열이가 사주에 불이 없대잖아.
아, 예. 그 불날까봐.
지수원에 누가 불 지를까봐.
오.
야, 우리 지수원에 불 나는 거 아니야? 뭐.
그러니까.
아, 진짜.
아니 왜
아, 그런 변수가 있네.
걱정 안 돼요.
그러게.
그게 다 11시 사이에 다 났어, 11시. 몇 개 빼놓고. 11시 10분 안쪽으로. 그러니까 11시 10분 안쪽으로 다 난 거예요.
처음에 난 거는 그 사람이 산소 산소 손질
가능성이
아니, 산소 손질하다가
그러니까 그건 몇 개 빼놓고 나머지는 다.
쓰레기 막 주워가지고 모아가지고 그걸 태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 사람이
산청 쪽에 난 거, 산청 산청.
그 사람이 범인이야, 그러면.
불이 없어서 그렇게 시작된 거야.
정때는 불이 되잖아.
근데 어쨌든 산에 가서 라이터는 가져가면 안 되는 거야.
그렇지, 당연히 안 되죠.
뭘 잡았대?
어?
뭐 잡았대?
아니.
아, 반대로.
아니, 누구누구 가는데 우리만 가는 거 아니야?
아, 우리 전체 가는 거지.
전체?
오, 맛있게 먹었네. 예. 이거 다효수죠?
다효수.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